이영기의 키스라디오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그 전에요, 우리 3702님 사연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이제 퇴근합니다. 이제 몇 분 후면 12월이네요. 12월엔 모두 좋은 일만 가득하길 빌어주세요. 그리고 저의 와이프가 다리를 다쳤는데 옆에 있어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전해주세요. 이예숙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 하셨습니다. 그러네요. 이제 정확히 4분 정도 뒤에, 3, 4분 정도 뒤에 이제 12월 한 달, 이번 연도 한 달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달, 우리 더 힘차게 한번 가도록 해볼게요. 내일은요, 마음까지 훈훈해지는 코너입니다. 사람이 필요해로 함께하고요. 오늘 마지막 노래로 터보의 회상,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홍나이, 내일도 안 오면 홍나요. 안녕!
There's a song of love I want you to hear, baby. Yeah. Check it. 겨울 오면은 우리 둘이서 항상 왔었던 바닷가 시린 바람과 하얀 파도는 예전 그대로였지. 나의 곁에서 제잘거리던 너의 해맑던 그 모습 이젠 찾을 수 없게 돼.